여러분 감사합니다. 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 이용구입니다. 예, 오늘은 아침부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화창한 날씨처럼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서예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기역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예. 이 기역도요, 가로에 끌 때처럼 이렇게 갔죠? 점점 점점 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오는 겁니다. 근데 여기가 좀 가늘지 않습니까? 요거는 힘을 빼고 갔다는 겁니다. 점점 점점 올라갔고요. 네. 여기서 여기까지 힘이 일정하다가 여기서 붓을 끝을 내죠. 꼬리를 낸 겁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요 붓으로 또 설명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보세요. 요렇게 돼서 세워서 요렇게 세워서 붓을 이렇게 똑바로 된 다음에 끌고 가서 힘을 빼고 갔다가 다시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모아서 이게 내려온 겁니다. 그러니까 붓이 이렇게 오거나 이렇게 가지 않게 쓰려고 노력한 겁니다. 그러다가 끝만 살짝만 들면 됩니다. 너무 힘 조절이 안 돼가지고 너무 일찍 힘을 빼면 어떤 형태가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미리 힘을 빼면 이게 너무 힘이 빠지면서 글씨가 모양이 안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힘을 유지하다가 끝을 빼야 됩니다.
힘들고 오다가 싹 들면 됩니다. 또 이 끝을 낼 때, 꼬리를 낼 때요. 그야말로 꼬리를 낼 때 너무 붓을 그걸 정리를 못하면 계속 길게 내려가게 되거든요. 이런 경우도 있지요. 자, 끝을 내서 자꾸 자꾸 이거 못 들어가 자꾸 이렇게 길어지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른 정리해서 붓을 드는 게 중요하겠지요. 다시 말씀드리면 어느 정도까지는 힘이 일정하게 가다 어느 정도 가다가 여기서 바로 붓을 정리해 줘야 됩니다. 근데 이 정리를 못하게 자꾸 내려가면은 이상하게 되는 거겠죠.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판번치 할 때 생각이 나네요. 근데 제가 노래까지 불렀네요. 노래까지. 그죠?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거는 기억하고 있는 건데 <laughs> 제가 그냥 여러분 재미있으라고 그냥 한번 불러봤던 생각도 나고요. 이런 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챙겨서 그냥 그대로 오다가 들면 됩니다. 이 옛날에는 이게 공부를 하고 싶어도 잘 못했잖아요. 그래서 한글을 모르는 사람이 <laughs> 많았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가지고 뭐라 그랬냐면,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이렇게 이게 생긴 낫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게 낫인데, 낫 같은가요? 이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고 그랬어요. 그죠? 근데 이건 풀베는 낫인데요. 근데 지금은요, 기역자를 놓고 낫을 모른대요. 기역자는 아는데. 옛날에는 낫 놓고 기역자를 몰랐는데 지금은 기역자 놓고 낫을 모른다. 제가 그래서 판번째 쓸 때 여러분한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배우는 게 최고죠. 일단 제일 후회하는 거는 배우지 않은 거죠. 오늘 기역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대서 이거 챙겨서 똑바로 가게 점점 점점 들고 올라가서 그래서 세워서 이렇게 내려가다가 붓을 들면 되겠습니다. 이 앞부분이 싹 이렇게 나오도록 이렇게 한번 붓을 싹 대는 겁니다. 싹. 이게 싹 대면 이거 뾰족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붓을 그냥 대면 되겠습니다.
네, 니은을 써보겠습니다. 이제 기역 써봤고요. 니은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붓을 댑니다. 그리고 힘을 쭉 빼면서 내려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 밀고 나가서 이거 마무리 지으면 됩니다. 니은 다시 한번 써볼까요? 자, 붓을 이렇게 이렇게 돼서 여기서 시작 힘을 빼면서 내려가다가 이렇게 힘을 줘가지고 쭉쭉쭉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제가 이 서예를 하면서요, 이 니은을 하면서 느낀 건데요. 그냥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제 말이 딱 맞는 건 아닙니다. 네, 한번 경험에 의해서 그냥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붓을 댔다가 여기는 이제 가늘다고 하는 거는 힘을 뺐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요, 이 제일 힘이 좋은 데는 어딜 말하면 여기 요 부분이 제일 강하게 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요 부분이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이 아래쪽은요, 이렇게 이렇게 동구스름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여기는 요 부분은 여기보다 그렇게 강하지 않죠. 좀 약해야 돼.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힘을 좀 빼면서 갔다가 꼭 눌러. 여기 제일 강하다고 했죠? 좀 밀고 나가서 힘을 좀 빼면 나가다 뒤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네, 이렇게 보세요. 자, 이게 니은인데요. 이 니은을 이것도 생각보다 또 쉽지 않습니다. 이게 여러분 보세요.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여기 요 부분이 제일 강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서 강했다 좀 힘이 약간 빠지는 정도로 쓰시면 되겠고요. 이 아래쪽은 이렇게 둥그스름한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걸 보세요. 한번. 자, 제가 이렇게 직선을 걷습니다. 여기서 딱 힘을 줘요. 힘을 줬죠? 힘 빼고 이거 직선만 싹 따라 내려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썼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요, 이게 직선일 때 이게 직선 정도로 내려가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잘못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되는 수가 있어요. 이게 너무 이렇게 눕게 쓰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느 사람이 이걸 너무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조절이 <laughs> 덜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가 지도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 어디로 내려갈 것인가 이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제 경험에 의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이렇게 이게 직선이다 하면 그 직선으로 따라 내려가는데 꽉 힘을 줬다가 힘을 빼기 때문에 이 짝은 이렇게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고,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고 힘이 빠지니까. 그러나 내려간 이것은 직선을 따라 내려갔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크게 잘 이렇게 해서 눌러서 자, 그 직선 이거 따라가면서 힘을 쏙 빼면서 가다가 여기서 꼭 누르시면 이게 거의 어울리게 써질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려갈 때 너무 이걸 일리 잡아당긴다든지 너무 일리 누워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니은 쓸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잘 쓴 거는 농담으로 백조를 그렸다 그러고요. 이거 백조의 호수를 그렸네 그러고 이제 이게 잘못 쓰면은 이거 미운 오리 새끼를 그렸네. <laughs> 이게 미운 오리가 될 때도 있어요. 여기다 이렇게 하면 이게 어? 잘 쓴 거 여기 탁 하면 여기 물에 떠 있는 백조같이 보이는 거고, 못 쓰면 오리, 미운 오리 새끼처럼 되는 거고, 백조가 미운 오리 새끼 되는 수도 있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 니은을 잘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할 때 우정 이렇게 막 이렇게 이게 우리가 우정 만들지 마시고요. 이렇게 힘을 줬잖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빼면 돼. 자연스럽게 힘을 빼가지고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뭐 붓가는 대로 그냥 그렇게 해야지 너무 힘으로 쓰는 건 아닙니다. 뭐 힘으로 쓰면 천하장사가 글씨를 잘 쓰게 그거 아니거든요. 자, 여러분 붓가는 대로 여러분 힘 조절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니은을 써봤습니다. 이번에는 디귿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튀어나온 요 부분에서 이게 힘을 이렇게 해서 힘을 빼서 이게 힘을 싹 빼면서 여기서 니은을 넣으면 되겠죠. 이거 디귿입니다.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여기서 가서 이렇게 해서 뒤쪽에 힘을 주셔요. 이렇게. 그죠? 마음을 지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딱 힘을 싹 빼가지고 이거 디귿을 넣으면 이게 이제 니은을 넣으면 이게 디귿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끝이 이렇게 맞으면 좋습니다. 이게 지나가면 좀 이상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 옆에서 여기서 시작한다는 거, 요거 좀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자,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이게 뭐냐면요, 이 디귿을 자 이렇게 해서 썼는데 이렇게 힘을 이렇게 해서 이게 해서 이게 이렇게 해서 이게 이걸 지나가면은요, 이게 지나가는 순간에 이 디귿이 일리 넘어진 것처럼 보이게 돼 있어요. 이 끝을 이게 지나가면은. 그러니까 끝을 맞추셔야 돼요. 자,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니은은 연습하신 거니까 이게 이 가로의 끝이 짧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힘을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여기 끝이 맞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쓰다 이게 좀 많이 좀 올라갔네요. 그죠? 조금 덜 올라가도 됩니다. 자, 이렇게 쓰면 요 끝을 맞추면 디귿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약간 올라가는 거죠. 약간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시작을 일단 이렇게 해서 쓰였으면은 여기 튀어나온 요 부분에서 이렇게 힘을 빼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면 디귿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더 써볼게요. 이렇게 쓰면은 그냥 잘 된 거로 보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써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이게 그냥 굵기가 변화 없이 밀잖아요. 변화 없이 이게 되는데요. 요걸 좀 변화를 주면 더 예쁠 수도 있어요. 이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힘을 줘서 약간 힘을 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힘을 주고요. 응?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힘을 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여러분 마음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를 조금 잘록하게 써가지고 이렇게 맞춰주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하여튼 여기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돼요. 이 디귿이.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씨를 쓰실 때 아주 연습에 의해서 글씨를 잘 쓰보세요. 결정난다 그랬잖아요. 제가 이제 우리 서예교실은 이야기가 있는 서예교실이니까 오늘도 한마디 안 할 수가 없네요. 저는 이제 매일 하루에 매일 10,000보 이상 걷습니다. 저는 하루 10,000보를 걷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몸무게도 많이 나가고요. 그랬습니다. 근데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많이 걸어야 된다고. 예? 걸을 때 열심히 걸으면 가지고 있는 건강이 좋아질 거라고 많이 걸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이고, 의사 선생님이 얘기한 거니까 어떻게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침에 눈만 뜨면 걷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10,000보 걷는 거요? 아유, 그거 쉽지 않아요. 아침에 걸을 데가 없으면 어디서 걷냐면요, 거실에서 걸어요. 거실. 거실에서 뺑뺑뺑뺑 돌면서 10,000보를 걸을 때가 있거든요. 아, 이것도 몇 개월 되니까요. 아, 이거 꾀가 나는 거예요. 매일 그 10,000보 걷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걷기 싫어서 깨를 내려고 그러다가도 깨를 내려고 그러다가도 그때 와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씀. 많이 걸으셔야 건강해집니다. 그래 건강한 사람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많이 걸어야 됩니다. 아, 이렇게 얘기한 게 생각이 나니까 아주 싫고 힘들어도 걷는 거예요. 그게 걷는 게 그렇게 쉽지 않지만 걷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썼어요. 지금 시작했어요. 근데 초로쌤이 여러분 걸어야 된다고, 써야 된다고, 열심히 하자고 잘 그러거든요. 이거 깨가 날 때가 있거든요. 아주 이거, 야, 이걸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 때가 있거든요. 이런 악마의 유혹을 벗어나야 됩니다. 열심히 쓰면은 틀림없이 되는 건데요. 멋진 글씨 쓰게 되는 건데요. 그 몇 개월 투자 못할 게 뭐 있어요. 하루 진정을 쓰는 것도 아니고 저도 쌤의 서예교실 잠깐 보면 되는 건데, 같이 연습하면 되는 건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잖아요. 여러분, 서예의 길을 걷기 시작했고 저는 여러분 열심히 걸으라고 얘기합니다. 함께 걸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저도 기분이 좋아서 많이 쓰네요. 제가 많이 쓰면 여러분도 연습을 많이 <laughs> 하셔야 되거든요. 리을을 써보면서 오늘 수업을 마치려고 합니다. 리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을은 기역과 디귿이 붙은 거라 생각하시면 되겠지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쓸게요. 여기서 힘을 빼서 약간 빼가지고 돌아서 내려왔죠. 근데 제가 지금 강조하는 건요, 여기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 그리고 요 끝에는 이렇게 맞춰야 되고, 요게 지나가는데요. 요 기역에서 힘을 빼줘야 이렇게 여기가 잘록하게 만나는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잘록한 부분이 보이잖아요. 그죠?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맞추고, 그리고 요것도 여기 맞는 겁니다. 그리고 요게 요 넓이가 이렇게 맞아야 되는 겁니다. 약간 올라갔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넓이 맞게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자, 해서 이걸 힘을 안 빼고 이렇게 이렇게 갖다 놓는 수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갖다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이게 투박해져. 이게 여기가 굉장히 투박해 보이잖아요. 뭐랄까 좀 글씨가 좀 미련스러워 보인다 그럴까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이렇게 쓰실 때 꿀 끝을 약간 내놓고, 그래서 요거 요렇게 지나가 줘야 여기 잘록하단 말이죠. 이런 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힘을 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시키는 이런 식으로 쓰면은 글씨가 아주 쌈박한 맛이 나고 그럴 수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올려 밀고요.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써봤습니다. 아래쪽은 그 동그란 모양이 돼야 되고요. 넓이 맞춰야 되고, 좀 올려 밀고 요 끝에도 맞아야 됩니다. 요 부분 좀 신경 좀 써주시고요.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역과 디귿은 써본 것 같다 이렇게 이게 연결시킨 거니까요. 이게 같이 그냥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작게 써봤죠. 이렇게 하면 이게 그냥 이쁜 글씨가 되는 겁니다. 예쁘게 잘 써졌죠? 그래도 이런 거 보이는 게 좋겠다는 거예요. 이게 투박하게 붙으면 안 좋다는 게 힘을 안 빼면. 예, 그렇습니다. 여기 요 올라가는 거 잘 지키시고, 예, 그리고 요 넓이 맞추시는 거 이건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는 거. 오늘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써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이 어떻게 뭐 양이 많아서 어땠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 유익하셨습니까? 저는 여러분과 함께 와서 기분 좋은 서예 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힘을 얻어 저는 더 열심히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서예인입니다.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치겠습니다. 건강하게 다음 시간에 뵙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